나라를 사랑하는 마음 이해인. 내가 태어나 숨을 쉬는 땅, 결의와 가족이 있는 땅, 부르면 정답게 어머니로 대답하는 나의 나라 우리나라를 생각하면 마냥 설레고 기쁘지 않은가요? 말없는 겨울산을 보며 우리도 고요해지기로 해요. 봄을 감추고 흐르는 강을 보며 기다림의 따뜻함을 배우기로 해요. 좀처럼 나라를 위해 기도하지 않고 습관처럼 나무라기만 한 죄를 산과 강이 내게 묻고 있네요. 부끄러워 얼굴을 가리고 고백하렵니다. 나라가 있어 진정 고마운 마음 하루에 한 번씩 새롭히겠다고, 부끄럽지 않게 사랑하겠다고.